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칠십삼 회 리그대전이고요. 먼저 할게님하고 우리 파의 캐리간다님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오랜만에 리그 진행하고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도 굉장히 오랜만에 리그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일단 먼저님 블레이즈 상당히 걸리고요.
네.
타이밍 기포,
자, 일단 사 강에 올라가신 분은 어, 파의 캐리간다 먼저 할게, 그 다음에 Speedwagon 일점백금이고요. 오늘 리그 어, 유월 이십일이고 그 레이드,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라녹스 칭호가 개편, 개편이 된 후에 리그가 진행되기 때문에 어, 개편은 라녹스 칭호 일 위권 큐브에서 나온 칭호는 제가 이번 리그에서는 제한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춤추는 화염의 무기하고 그 다음에 뭐 염제라든가 그런 칭호 가능하고요. 자, 일단 파의 캐리간다님 일 포인트 앞서갑니다. 그래서 어, 이번 경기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칭호를 제한을 할 것은 제한하고 그 다음에 그대로 놔둘 거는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캐리간다 먼저 할게고요. 일단은 파이 캐리간다 일 포인트 앞서갑니다. 애매하다.
타이밍 각성,
일단은 먼저 일단 잡아야 돼요. 잡아야 됩니다. 오블리비언을 쓰든 뭘 하든 간에 일단 잡아야 뭐가 나오긴 나, 나오는데 오블리비언은 원컴은 안 될 거예요. 야, Particle Accelerator, 야.
파익 쓰고요. 데드핸즈, 팬텀 블레이드,
어, 자, 이러면 잠시만요. 이거 애매하죠. Dead Hands buff가 한 이십, 이십 몇 초인데, 자, 그 전에 잡으면 좀 가능성이 있을 텐데, 여기서
일단 기포,
야, 안 되나요? 잠깐만, 오타 났나요? 아, 폐액이라 나와있구나. 죄송합니다. 예, 파에, 파입니다, 여러분들.
각성, 데드핸즈.
뭐하냐?
뭐죠? 지금 왜 멍하니 있죠 지금?
뭐했지, 지금?
설마 오블리비언 쓰려는데 코미네이션 게이지가
자, 만약에 여기서 지금 오블리비언 게이지가 있다면, 스톰프! 오블리비언! 야, 크리가 안 떴어!
와,
자, 이거 잘 몰라요, 지금.
숨 막히게 숨 막히게 생겼어요 지금.
자, 체이서! 오!
아!
야, 이거! 스톰프!
야, 이거 몰라요, 몰라요! 어, 잠깐만, 이 블레이즈 일 단계!
아,
아, 이렇게 되네.
안 돼! 아, 여기서 블레이즈가 떨어지다니, 아.
야, 일단 오블리비언이, 아, 오블리비언이 크리티컬이 안 떴어요. 와, 정말 아쉽습니다.
크리티스, 크리티컬 떴으면 one kill이거든요, 이거 지금.
예, 크리티컬 떴으면 죽었는데, 아이, 크리티컬이 안 떴네요. 자, 이렇게 해서 파이캐리가 더 올라가고요. 자, 사 강 두 번째 경기, 우리 스피드웨건, 네, 일천백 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그, 스피드웨건님은 우승 후보 일단 두 명 꺾고 올라왔습니다. 잭슨님하고, 그 다음에 다이너모님, 다이너모님 이번에 브라로 참여하셨고요. 그 다음에, 어, 일천백금님은 도플갱어님하고, 그 다음에 가끔지님, 로나, 어, 룬스라고 로나 꺾고 올라왔습니다.
자, 아크에너미 뽑고요.
자, 이번에도 아까처럼 아크에너미.
섀도우 스텝.
네. 자, 이게 지금 냉혹한 시선이거든요. 지금 보는, 방금 본 게, 어, 냉혹한 사선인가요? 시선인가요? 아무튼, 그, 시선이요.
시선이
네, 아무튼 그 칭호 효과고요. 자, 방금 전에 스트레치는 맞지 않았네요.
일단, 외건님 다시 남무. 버닝러시 잡고요.
아, 끝났네요.
아크에너미. 그래서
자, 지금 아크에너미 뒤에 칼 세 개 달고 다니고 끝나네요. 자, 일 대 영입니다.
일단 가드로 선타 잡고요.
네. <clears throat>
아, 하지만 바로 놓치고요.
자, 이번에는 일천백금님이 좀 때리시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한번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청옥한님은 마나가 너무 많이 넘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물론 남모르에서 마나를 많이 채우는 것, 채우기도 하지만, 청옥한님은 의외로 마나가 엄청 빨리 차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아닌데 이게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진짜 빨리 찹니다. 지금 벌써 또 마나가 이 정도 찼거든요.
아니면 외건님이 그 무게다가 많아서 지르, 지르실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설마 대련용에다가 그거 박진 않았겠죠?
네.
예. 대련용에 박진 않았을 거고.
각성, 냉혹한 시선 칭호 뜨고요. 각성 하지만 단상은 잡히고요.
아, 이거 잡히.
아이언 하울링
자, 일단 하이 하울링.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기폭도 안 해요. 이게 지금 기폭을 안 하고 지금 일천백금님이 콤보하다가 다운되면 또 그거에 대해서 mana가 또, 채, 또 채우기 때문에 자, 하울링 끝이고요. 아, 봐봐, 이렇게 또 놓친단 말입니다.
각성, 차지 볼트.
아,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되네요. 이렇게 해서 스피드웨건 이 대 영으로 올라가고요. 결승전 파이캐리 간다 하고 그 다음에 스피드웨건 치르도록 하겠습니다.